어, 세이브 잘 되어 있네. 소울 노가다 좀 해가지고 대형 방패를 끼고 있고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해서 쇠기석 덩어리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많이 얻어서 지금 완전체가 된 내 무기. 여기서도 얻네? 아, 여기서 덩어리 엄청 많이 주네. 그럼 나 여태까지 노가다는 용? 얘도 잡을 수가 있나? 어? 그런가 본데? 오씨, 또 한 마리? 오, 화살은 많으니까. 야, 목 유명한 탐정이야. 시퍼레졌어. 잡았다. 얼마 줄까? 어? 그냥 죽은 건가? 뭐 안 죽어? 어, 잠깐만. 아, 양. 어? 아, 그런 거였어? 오씨, 뭐야. 벌써 보스전이요? 가자. 용? 아니구나. 방패로 그냥 내려치네. 오! 한 대 치고, 뒤로 가고, 피하고, 피하고. 어, 이건 엇박이구나. 뭔가 바뀐 것 같으나? 어? 내려 찍는다. 이씨, 뭐 이거. 엇박. 오! 오케이. 어? 잠깐만. 얼마 안 남았다. S병. 두 방 때리고, 피하고, 한 대 때리고, 맞고, 맞고. 이건 못 막았어. 한 대, 두 대, 마지막. 됐다. 저 뭐지? 저것도 잡, 끝이다. 이러한 모션이면 간단한데. 엘든링에도 이런 장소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 오, 다 피했어. 못 피했어. 저 위에 안, 오! 저건 직사인데? 이거 저준데? 순간이동을, 잠깐, 또 나오려나? 또 나오네? 됐어. 오, 오! 아, 나. 오, 잠깐만, 얘도 있어? 또 나오네. 어, 두 마리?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뭐지? 낙사한 건가? 다 같이 올려나? 아니다. 어? 아니, 미친. 얘부터 잡아야겠는데? 어? 와, 잠깐만.
오케이, 일 대일로 덤벼. 일 대일로 덤비라고 이 나쁜 자식아. 됐어. 너희 파트너 다 죽었다. 어? 어, 앞제비 안 해서 다행이다. 됐어. 오, 오, 아, 잠깐만. 아, 아, 여기서 두 개나 섰네. 좋아, 가자.
Welcome.
어, 오, 씨. 이렇게 때리는구나. 오, 이 자식이. 좋았어. 스태미나 회복하고, 오, 하고, 마시고, 좋았어. 아, 마신 다음에 바로 회피해야 되는구나. 예, 어? 허무하게 죽었는데? <laughs> 잔불 사십팔 개. 어? 아. 피하고, 피하고, 한 대 때리고, 피하고, 한 대 때리고, 성스러운 비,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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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피하고, 한 대 때리고, 피하고, 앗! 어, 피가 짧았어. 오케이. 그러기? 오, 나 처음으로 앞잡해봤어. 피하고, 튀었다가 피하고, 피하고, 한 대 때리고, 어, 아! 피하고, 피하고, 한 대 때리고, 어? 뭐야, 잠깐만, 끝났네? 죽은 줄도 몰랐어. 어, 같이 싸우는 거야? 오씨. 오, 잠깐! 으씨, 엇박. 오케이. 어, 어. 피하고, 맞았어? 아, 마법 짜증나는데? 어? 한 대 때리고? 어? 한 번 또 죽겠는데? 아, 회피? 아니, 살았다. 아니, 어? 아, 또 심장 빨렸다. 한 대 치고, 두 대, 아, 한 대 피하고, 두 대 피하고. 어? 아니, 아니, 뭐야? 와, 경직. 한 대, 두 대, 세 대. 오, 앞잡. 응? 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그렇구나. 때리면은, 젠장. 아, 씨. 뭐지? 패턴이 다른 건 아닌데 왜.
아, 잠깐. 오, 살았어. 오케이, 천천히. 이럴 때는 무리해서라도. 아, 아, 아닌가? 아, 아, 씨라고. 계속 나오네, 지금? 갑자기? 야, 이 빠따야. 됐어. 강덩이만 노릴 거야. 일단 죽어. 피하고. 됐어. 아. 일단 회복했어. 됐다. 하... 잠깐, 잠깐. 패턴은 별거 아닌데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감차기가 너무 힘들었어. 여튼 깼다. 여기까지.